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어 죽음계 캠페인 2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의 싱글 레이드가 나오면서 그쪽에 좀 미쳐있느라 좀 오래 걸려버렸네요. 그리고 죽음계 한두 편 올리고 나서 당분간은 로스트아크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번 캠페인에서 죽음계 마을이 하나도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서 모든 유닛 써보기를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음계 캠페인은 3편까지 진행을 해가지고 모든 유닛을 써보던지 아니면 2편에서 그만둘지는 진행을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도록 하죠. 일단 뭐 각자 떨어져 있어서 좋을 건 없어 보이니 일단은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스트가 있는데 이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장을 하고 싸워보도록 하죠. 지금 쭉 봤을 때 딱히 쓸만해 보이는 거는 없어 보여서 Summon Imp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이 5나 들긴 하는데 뭐 어차피 mana는 좀 찰 테니까요. Summon Imp 한 번만 더 해줍시다. 용도 센데? 왜 세지 얘는? 아, 열어봅시다. 아! 자, 열어봅시다. 초소. 아, 오케이. 뭐야.
음?
어? 여긴 왜 보여줬지? 아, 여기 퀘스트가 있네요. 왜 보여줬나 했더니. 일단은 목표를 알았고, 뭔 놈의 마을이 이렇게 안 보일까? 어? 찾았다. 이제야 첫 죽음계 마을을 발견했네요. 뭐 애들은 별거 없어 보이죠? 고스트가 2레벨 creature긴 한데 어쨌든 imp를 계속 소환하면 되니까 우리는 다 별거 없죠? 어쨌든 영웅 레벨이 높으니까 좀 편하긴 하다. 자, 봅시다. 뭐 있나? 개인적으로 고스트를 더 선호하긴 하는데 사육장을 건설할 수 있으니까 사육장을 건설을 하고요. 그 전에 시티 홀부터 합시다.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영웅도 하나 고용하고 이렇게 갑시다. imp는 굳이 고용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자, 미라를 잡으러 왔는데, 어이씨, 뭐야. 약간의 해프닝. 약간인가? 일단 imp 계속 소환해주고. 지금 얘 3레벨 같거든요, 근데? 아니다. 30이면 3레벨까지는 아니겠다. 2레벨이겠다. 근데 2레벨이어도 오, 너무 센데. 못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이건? 안 된다. 자, 케로베로스는 지었고, 그 다음 거를 지으려고 했는데 맨션을 지을 수 있네요, 바로?
Nice.
베놈 스폰을 짓는 게 어떤가 싶었는데 일단은 지읍시다. 되니까 빨리 모아야죠. 뭔가 이 상태로도 뱀파이어를 잡을 수 있는지를 모르겠네. 일단은 싸워볼까요? 좀 불안하긴 해도 싸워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오, 생각보다 많은데 근데? 자, 피 빨어. 어? 피 안 빠네? 아, 죽어. 아, 이거 키우려 그랬는데. 뭐야 얘. 생명계가 있네요? 이거는 잡아주죠? 얘네는 왜 여기로 왔을까? 뭔가 안 써있네요? 어차피 저장됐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천사의 신검을 가져오면은 포탈을 열 수 있다. 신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신검을 가져오랍니다. 뭐 어딘가 있겠지? 여기 있다. 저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아우 진짜. 그래도 영웅은 없다 야. 영웅 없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데빌이 순간이동 때문에 조금 빡치기는 하는데 센 편은 아니거든요. 계속 summon imp 계속 해주고, 여기서 imp 한 300마리 400마리 모였을 때 스톤 스킨 받고 갑시다. 이건. 오케이, 나왔죠. 오, 일로와 임마. 오, 총력전. 데빌 노려줍시다. 그래도 4레벨 creature인데. 이거 안되네. 여기 3마리. imp를 계속 늘려줍시다. 여기는.
에헤이, 저기 또 저기 노리네, 씨. 얘는 좀 가만히 있고. 본드래곤도 하나 정도는 잃겠네요. 여기 마무리하고 다시 서머니스 여기 노려줍시다. 얘가 생각보다 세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죽을 거. 아, 한 마리 죽었네. 여기를 잡고 이제 더 인프를 더 할 필요는 없어 보이죠? 이거 영웅 있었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 죽었다. 다행이다. 케르베로스가 계속 계속 죽네. 어쩔 수 없다. 이 녀석 해주고. 뭐야. 어디지 지금? 밑에다. 이쪽이 돈 같은 게 있긴 한데 이거 갑시다. 여기 있다. 자, 도가내든 쥐죠. 커스가 아니라 메스스로운가? 이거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네. 죽어. <laughs> 붙어. 안 가는 거 봐. 미쳤나봐. 죽어, 죽어. 아우. 영웅이라 겁나게 안 죽어요. 이건 어디지? 여긴 또 어디야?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다 죽고 있네? 여기구나. 아, 이거 위에 뚫리니까 일로 빠졌구나. 여기 길 막아버리고 이쪽도 길 막아버리자.
넌 못 지나간다.
이쪽을 뚫어버리네? 안 될 텐데? <laughs> 죽어라. 이러면 파랑 끝났겠죠? 그렇지. 여기 있네.
아, 얘 여기 있구나. 레벨이 높아 보이진 않는데 일단은 여기 있읍시다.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잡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레벨 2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보자. 피니스 매스 피니스 해주고 일단은 가지 맙시다. 이거는. 아! 잠깐만, 가야 되는구나. 원거리가 있네. 아이씨. 이거는 안 보여서 안 써지는 건가? 피니스 했고 패스 소로우 보인다 이제. 근데 일단 잡자. 저는 들어가서 잡고 그냥. 그래도 70마리면 꽤 되죠? 이씨. 이거 줄일 수 있나? 줄일 수 있네. 와, 3마리밖에 못 잡아? 문 열고. 이씨. 얘 저거 써줄 수 있나? 아, 좀 늦긴 했는데. 뱀파이어 터치. 그렇지. 죽으시고. 그렇지. 되는구나. 저긴 턴 썼으니까 마나는 더 쓸 필요 없어 보이고. 끝. 이거 밖에 있는 영웅만 잡으면은 끝났죠? 어, 뭐야? 어? 여기 얘가 있구나. 얘 잡는다고 끝이 아니네? 보자. 천사의 신검을 지키고 있는 데몬 워리어였다. 레벨이 18이 되어야 된다. 17이 냈다? 아우, 진짜. 저거 잡아야겠네. 여기 있구나, 하나가. 아, 오케이.
잡았다, 저건. 자, 별거 없었고. 어? 어디로 갔을까? 어디야? 아, 여기다. 찾았다. 이 안에 있다는 건데? 여기 있네. 로알 새끼들아. 주고. 자, 초록도 사라졌네요. 이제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다 왔죠? 자, 신검을 지금 파괴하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어? 퀘스트가 있는데? 나만 들어가라고? 얘만 들어가라고? 아, 그러네? 1000이요? 큰일 났는데? 어? 이걸 어떻게 이겨? 결국 얘로 하란 얘긴데? 어, 뭐야? 사라졌는데? 난 뭔 고민을 한 거야, 이 개 같은 거. 이거 물이랑 싸우라고? 아, 여기를 먼저 가면 안 되겠구나. 한번 들어가 볼까? 70마리씩. 이거 한 턴을 존나 많이 돌려보고 애들 좀 많이 모은 다음에 다시 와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까지 구할 수 있는 애들은 다 사고 왔어요. 아까 1000마리였는데 2000마리가 됐네. <laughs> 이 정도면 됐죠? 얼마 안 잃었죠? 잠깐만. 나가면 못 들어오나? 아, 들어오네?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케르베로스를 받으면? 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얘는 안 되겠지? 어, 되네? 일단은 이 상태로 가봅시다. 만약에 안 되면은 둠드래곤이랑 저기 뱀파이어랑 케르베로스를 더 모아올게요. 많이 잃진 않았어. 이 정도면. 됐다. 와, 250마리? 와, 씨. 베놈을 씨 200 몇 마리를 잡아야 돼? 안 잃은 것 같은데? 그치. 여기구나. 큰 무리에, 큰 무리에. 20렙. 만약 이번에 안 되면은 애들 모아올 거예요. 20마리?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소로. 어? 아, 베놈밖에 안 걸리는구나, 이게. 자, 모든 걸 쏟아부읍시다. 얘로 어그로 끌고. 생각보단 별거 없는데? 아, 이거 안 되네. 아쉬워라. 5마리 잡지 않을까? 못 잡네. 아, 위크니스. 위크니스 먼저 할걸. 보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별거 없네. 얘는 뒤로 좀 빠지고. 생각보다 정말 별거 없어요. 앞에 저기 베놈 스폰이었나? 얘 200마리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20마리밖에 없고, 20마리였나? 50마리였나? 이게 뭐야 대체? 유일하게 있는 거는 스켈레톤 500마리다. 야. 보스도 한 방에 죽었고. 이게 끝이 아닌가? 오렌지가 사라졌습니다. 아니, 내 감옥인데? 이게 누구 구하는 거라고 했거든요, 아까? 감옥. 칼리바. 끝났네?
뭔가 마지막이 너무 허무하게 끝난 느낌이 드네요. 임프 2000마리, 뭐 아이스데몬 700마리, 베놈 200마리씩 잡다가 마지막에 영웅 하나에 본드래곤 20마리, 뭐 베놈 50마리 정도였으니 뭔가 찜찜합니다. 그리고 이 두 편 진행해보니 죽음계가 히마메 4에서 질서에 의한 사학기 종족이라고 하지만 저랑은 너무 안 맞는 느낌이라 한 편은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은 이제 2주 뒤에 로스트아크 싱글플레이 녹화해서 편집 좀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로아 영상 좀 올리다가 히마메 다른 종족도 올릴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수고!